좋은데요. 이렇게 합시다. 그러면 8일 날 어디죠 장소가?
상품 없어 뭐. 7089 술품밖에.
광안리, 내가 아예 대놓고 홍보할게. 뭐 나도 뭐 오름 식구인데 광안리 해수욕장에 보시면요, 협성 아파트 알았다 그래.
술품밖에. 해줘. 협진 아파트.
협진 아파트 옆에 보면요, 그 야매 가수 김강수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.
네가 받냐고 받냐고 알죠?
그러니까 봤냐고 봤냐고 튕구는 거, 요거 튕구는 그 가수님이 운영하는 7089 이름이 술퍼마켓이에요.
술퍼마켓.
이번 주 일요일입니다.
8일날
거기에 저희가 불이웃돕기 성금 마련 일일 호퍼 겸 공연을 합니다. 거기 오시면요, 김유경 단장님의 노래 지겹게 들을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.
여기 우리 가수님들 다 나옵니다.
네. 네, 그리고 우리 오랜만에 봉사단의 식구들이 많이 합니다.
예. 좋은 일도 하시고 또 맛있는 것도 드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8일날.
이번 주 일요일입니다. 이번 주 일요일.
예. 예.
예. 자, 오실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. 딱 찍거나, 다 봐놨어.
자, 지금 딱 봤습니다, 지금. 안 오기만 해봐라.
딱 봐놨어.
집에 찾아간다.
봐놨어. 내가 딱 봐놨어.
딱 봐놨어, 딱 봤어.
특히 손들을 봐놨어. 근데 저분은 와도 늦게 올 거야.
왜? 늦게 와서 매상만 많이 올리시네.
항상 여기도 항상 늦게 와, 저분은.
아, 그래.
예.
먼저 보내고, 우리가 8시부터 공연이에요.
예. 네네, 고맙습니다. 8시부터 공연이니까요.
5시부터 시작해서 12시까지 하니까 그 안에 오시면 돼요.
예. 좋은 일에 동참도 하시고 공연도 즐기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혹시 쿠폰 있으면 나중에 이분 저 단장님 따로 만나시면 될 거예요.
자, 올 한 해, 저기잖아.
아마 그러면
올 한 해, 저기 어디 본의 아니게 저거 우리가 나쁜 짓 많이 했잖아요. 그러니까 올 연말에 좀 해봐.
그 네가 많이 했겠지.
올 연말에, <laughs> 자, 좋은 일 불이 어떻게 하면서 그 죄를 사노라. 꼭 오세요. <laughs> 니 좀 와가지고 니 좀 좋은 일 좀 해. 니가 나쁜 놈 아이가.
제가요, 오름의 넘버 2거든요. 넘버 2한테 이래요.
니 그거다고 왜 그러노? 그거.
자꾸 그네.
우수 고객인데 왜 이러노?
모르겠다. 일단 나는. 여러분, 우리 오름문화 봉사단에 좋은 행사할 때 혹시 관심 있으시면 와서 많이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김유경 단장님께 응원의 박수 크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또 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건강하세요.
고맙습니다. 자, 빨리 들어가서 고추장 벗으세요.
사랑합니다.